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운동화를 쇼핑했어요. 어때요?
다 왔습니다. 중정기념당, 중정기념당.
면이 나와줘야 돼.
고기가 정말 통통했어요.
와, 고기.
교대식과 대만 시민들의 휴식 모습이 참 편안하게 좋았습니다. 드디어 스린 야시장에 도착했어요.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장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송이버섯구이인데요. 정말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셔서 마치 고기를
한 번 반 재 한 다음에 양에 따라서 한 번 더.
부족하면 더.
먹는 듯한 그런 맛이었어요.
이건 꼭 찍어야 해, 막 이러고. 아, 참깨.
아?
참깨.
어, 예.
아, 참깨. 아,
안 넣으셔도 되는 거, 안 넣으셔도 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뜨겁다고. 뜨겁다고. 谢谢,谢谢.
아, 잠깐만, 잠깐만.
108. 나와?
어. 자꾸 휘는데? 얼굴이 안 나오는데? 어, 됐어.
짠! 됐어?
자, 이제 고기를 지나칠 수가 없겠죠? 지나가는데 스테이크 냄새가 솔솔 나서 뭐예요? 그래서 고기를 선택하러 왔습니다.
뭐 할까?
솔트 할래?
로즈락 솔트?
고기 맛이 가장 잘 느껴지게?
소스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아니면 데리야끼? 달라나?
반반 할래? Is it half and half half? We want a 로즈락 salt and 데리야끼.
어.
Thank you. 아,
뭐지?
염통.
What is this?
Chicken heart. 아, 맞다, 맞다. 염통. 이거. 닭, 그거 뭐야. 닭똥집, 닭똥집.
260.
이거 닭똥집 하나.
How much?
40. 40? 40?
Yes.
1200원, 1200원. 아, 비싸다. 아, 오케이, 오케이.
你不知道？
4,000원이나.
One, one.
你
Yeah.
어쩐지 아는 거 사자.
스린 야시장의 인기 메뉴 왕쯔 치즈 마링슈예요. 치즈와 감자의 조합이 정말 짭조름하게 입안에서 행복감을 줬습니다.
찍었어? 응. 아, 여기 예쁘다. 이거 뭐지? 민상 여기 봐봐.
약간 한강이랑 되게 비슷하다. 오른쪽.